안녕하세요. 일억은퇴입니다. 오늘도 이제 우상향 인사를 드리면서 이제 시작을 하고요. 어제 주식시장을 보면은 거의 프리장부터 초반까지는 거의 절단나는 상황에 있었는데 갑자기 또 새벽에 조금 말아 올린 것 같아요. 저의 포지션은 일단 저의 예수금을 좀 많이 확보를 해두면서 이제 9월에 하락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만남의 광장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먼저 제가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1억 원으로 지금 2억 5,800을 만든 게 아니고요. 처음에 2021년에 한 2억 한 8천 정도 돈으로 지금까지 그냥 주식 투자하면서 수입 없이 살면서 그냥 현재 2억 5,800인 상황인 겁니다. 좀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은 사실상 물가 상승률 대비하면은 제가 한 3억 한 5천 정도는 만들었어야 맞는 건데 지금 그러지 못하고 서서히 서서히 지금 가라앉고 있는 상황인 거죠. 따지면은 일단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9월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시겠지만 데이터상으로 보면은 연중 제일 안 좋은 달이 이제 9월이잖아요. 저도 이제 데이터를 많이 보고 있는데 9월에 제일 안 좋은데 그 와중에도 올해가 더 문제인 건 뭐냐면은 제가 제일 많이 보는 데이터죠. 이제 QQQ 기준으로 5개월 연속 지금 상승 중에 있는데 이제 이 9월이 찾아온 거죠. 9월이 찾아왔는데 그래서 데이터를 제가 이것만 봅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 QQQ의 월봉 데이터를 보면은 이제 2월, 3월 크게 하락했다가 4월, 5월, 6월, 7월, 8월까지 5개월 연속 상승이 됐습니다. 상승이 됐기 때문에 이제 9월은 어떻게 된다라고 볼 것도 없이 저는 하락을 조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연중에 9월이 제일 안 좋은 달이기도 하고, 근데 그 와중에 QQQ 기준으로 보면 5개월 연속 상승 후에 이제 9개월을 맞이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9월 달은 전인구 씨가 아무리 살린다고 해도 이거는 안 된다. 전인구 갖고 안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9월 달은 얼마만큼 하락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무조건 이 짝이 나오지 않을까, 하락 짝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또 이렇게 생각이 되죠. 저도 일단 전략을 일단 말씀드리고 다음 데이터로 넘어가면은 저도 일단 9월 달에 어느 정도 하락이 돼주고 저희 예수금 한 1억 600 정도 있는데 그 와중에 한 8천 정도를 TQ나 SOXL 이제 매수하려고 지금 노리고 있거든요. 이 노려가지고 연말까지 한 50%, 40%에서 50% 수익을 노리려고 지금 굉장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보면은 과연 이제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제 나스닥은 어느 정도 떨어질 것이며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가를 굉장히 또 고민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를 보여드릴게, 제가 또 요 데이터를 많이 보는데 요거는 제가 한 두 달 전부터 제가 보여드렸던 TQQQ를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TQQQ로 넘어갔습니다. TQQQ를 언제 매수해야 되냐, 이제 그냥 데이터로만 살펴보면은 9월 말경에 매수하는 게 제일 수익률이 좋았더라, 이런 데이터를 좀 제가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9월 말경에 9월 말 한 4일이나 5일 정도, 이제 마지막 남은 영업일 4일이나 5일 정도에 이제 정액 투자해가지고 여기 총 투자금 보면은 4천에서 한 5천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게 이제 매일마다 이 4일간이나 5일간 1,000만 원씩 투자했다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좀 이해하셨을 거라고 보고, 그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이 12월까지 기다렸다가 12월 달, 제일 상승했을 때, 제일 크게 상승했을 때 이제 매도를 했다면은 11년 평균 수익률은 26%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12월 달 아주 재수 좋게 제일 최고가의 TQQQ를 매도를 했다면은 26%의 수익률이 이제 발생이 되고요. 2014년부터 2024년까지 데이터를 뽑아봤을 때 그렇게 되고, 아니면 12월 달 이제 최악의 상황, 제일 재수 없는 상황에서 팔았을 때 그래도 평균 잡아보면 한 4.4%의 수익률이 나오더라. 요런 데이터가 제가 뽑아봤는데, 이게 완전히 정확도가 거의 100% 될지 아닐지는 솔직히 장담을 못하겠어요. 제가 이렇게 어떻게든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제 9월 말경에 이게 매수 타이밍을 마음대로 못 잡는다고 하면은 저는 이 방법으로 매수 타이밍을 잡으려고 아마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9월 달에 얼마나 떨어질지, 그리고 언제부터 또 바닥에서 반등을 할지 이걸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11년 데이터를 한번 봐가지고 이제 9월 말경 마지막 주에 매수해서 12월 달에 매도하는 게 수익률이 제일 좋더라는 데이터가 지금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이 방법을 6월 달에도 아마 썼습니다. 제가 올해 6월 달에도 이 방법을 써가지고 또 7월 달 어쨌든 수익을 내긴 냈는데, 이번에도 요 방법으로 TQQQ나 SOXL을 매수해서 12월 달까지 이제 기다렸다가 다시 매도하는 뭐 그런 상황을 지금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저는 이렇게 전략을 짜고 있고, 오늘은 한 요 정도에서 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